오늘 래퍼분들이랑 같이 풋살 하려고 사람 모았거든요.
저는 구십삼 년생.
오늘은 행복할 수 있어 매일.
걱정이 너무 많아.
한번 출발한 하루는 절대
너의 하루는
하지만 오늘도 일 Listen carefully this.
뽀뽀해줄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심판님 모셨거든요.
규칙을 몰라요. 규칙 먼저 알려주고 시작하시는 게 어떨까요?
반칙하면 B 그거 리코더.
그, 그, 그 B 한번 한번 해봐 해봐.
소개 좀 하고 갈게요. 일단 저는 잠깐 이거 업무 처리를 하느라고.
한강에서 야광 팔찌 팔다가 달지 누나랑 친해진, 네, 그리고 혜린 누나랑도 친해졌고, 이름은 권진영이고 나이는 스물다섯이고 풋살공 주인입니다.
심판을 하러 온 달지라고 하고요.
나이가 많아서 주장을 맡게 된 할로라고 하고요.
래퍼를 하고 있고요. 던킨이라고 합니다.
저는 랩하는 공도하입니다.
리코티네이션이라고 합니다.
래퍼 씨미라고 합니다. 스물여덟 살이고요.
방스도 좀 느낌 있으신데?
스물아홉 살 도우너라고 하고요.
네, 저는 이제 스물여덟 살 앤티스라고 하고요.
유튜브 하는 윌리엄 챌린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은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생겼습니다.
너무
뭔데? 너무 못생겼다고?
네, 십이 분 동안 첫 번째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팀 이름.
우리 팀 이름 달지 없는 달지팀 합시다. N꾸림 팀이요. 몸은 축구림 팀 먼저 하겠습니다.
왜? 축구림 팀.
왜?
밸런스 붕괴 같은데 지금 괜찮으세요?
나 물 사올까 가서? 너무 하는 게 없는 걸?
네.
제가 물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물셔틀.
있는 건 지갑밖에 없어요.
오늘 일 인 N역이네요. 심판하고 물셔틀하고. 일단 첫 판 했으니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지팀 화이팅! 일 대 영! 달지 팀이 어?
솔직히
들어갔어요. 달지 팀이 근데 이 대 축구림 팀 일로 달지 팀이 이기고 있어요.
웬일이래?
네.
많이 싸우잖아.
와! 와! 어, 춤추는 거 봐. 야, 이거 찍어줘야 된다고 좀. 와!
저 우리 골키퍼 분이 오, 요번에는 완전 선방해 주셨거든요.
아, 내가 또 골키퍼에 재능이 있는 줄은 몰랐네.
아니, 축구림 구독자님들이 쟨, 쟨 대체 뭐 하나 싶을 것 같아서.
네. 뭐예요? <laughs>
<laughs> 전 이런 걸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진 않았어요.
간식 후원이에요?
네, 맞아요.
오늘?
달지 후원.
네, 달지 간식 후원.
여러분 많이 맛있게 드시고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묘기댕진 지금.
물게 물게 물게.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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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재능 있어. 다시, 다시.
공 위에 공 올린 것 같잖아.
축구림 도전.
아.
저 잘 못하는데요?
오. 오.
아, 노하우, 노하우.
패여 있는 거 아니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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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노하우는 일단 이마를 안쪽으로 밀어야 돼.
어, 말도 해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 다녀야 돼. 근데 될것 같아요.
개 잘하잖아. 뽀뽀해줄까요?
너무 못생겼어.
뭔데? 너무 못생겼다고?
어, N꾸림 팀이 이긴 거죠? 오늘 소감 한마디씩 앞으로 나오세요.
경기 진짜 뭐 저 약간 꼽사리 느낌으로 왔는데 너무 재밌게 뛰고 가서 감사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너무 심판 너무 재밌었고요. 공정했나요?
여러분들에게 맡기는 걸로.
오늘 엠오엠은 접니다. 엠오엠은 저고요.
오늘 래퍼 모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 N꾸림
화이팅!
<laughs> 이게 뭐야?